네, 안녕하세요. 디에이치입니다. 저 오늘은 사랑했던 사람을 잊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이별도 이겨낼 이별 극복 영상에 이어가지고 뭐 남들은 어떻게 그 이별을 극복하나 이게 궁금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내가 뭐 연애를 별로 안 해봤다, 그래서 이별도 별로 안 해봤다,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힘들 거고요. 물론 연애를 많이 했고 뭐 이별을 많이 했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힘들지 않고 그렇진 않지만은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그거 어떻게 극복하나 그게 궁금할 수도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영상 되겠습니다. 그래도 이제 사연도 더 많이 접하고 또 보통보다는 그래도 어, 뭐 이런저런 사람 만났을 저를 표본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어, 보시고 그냥 막 내가 너무 힘들다 이러면은 그냥 따라하세요. 대신 전제가 있어요. 제 영상을 쭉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제는 내가 할 거 다 했을 때입니다. 내가 할 거 다 하고 차였을 때예요. 못하고 못해주고 막 이런 상태에서 차였다 그러면 이거 안 됩니다. 첫 번째, 자, 제일 첫 번째 할 거는요, 돌려보겠다. 내가 이 사람 어떻게 마음을 돌려보겠다. 어, 내가 그래서 애를 더 써보겠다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안 됩니다. 이런 생각 들어도 하지도 말고요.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. 그냥 이별 자체를 받아들여. 헤어졌어, 이제 끝났어. 어, 어떻게 못한다, 이제 끝나버렸기 때문에. 헤어지자마자 재회 어떻게 하지? 이런 생각 당연히 들 겁니다. 하지만 하지만 어, 상대가 그 헤어지자고 말을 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. 그 사람 기준에서 내가 그걸 충족을 못 시키니까, 우리 미래가 그려봤을 때 밝지가 않으니까는 그 사람이 그런 말 한 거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어요. 못 돌려. 내가 어, 할 수 있을 것 같았으면은 상대가 헤어지자는 말을 안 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날 잡아가지고 그냥 그날은 카톡을 처음부터 그냥 다 보세요. 어차피 내가 계속 열어봐. 계속 생각나기 때문에 계속 본다고요. 사람 마음이 계속 그리움이 계속 커지고 막 이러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 흔적을 계속 찾아보게 돼. 이제 또 못 만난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러니까 더 애틋해가지고. 근데 그럴 바에는 그냥 날 잡고 오늘은 그냥 이것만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보세요. 그냥 내한테 남아있는 카톡 그냥 다 봐버려. 그냥 그날은 그것만 하세요. 보면서 그냥 온갖 생각 다 하고요. 온갖 후회 다 하세요. 그리고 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아, 이 사람이 이쯤부터는 뭔가 온도가 달라졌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 순간이 올 겁니다. 예? 그리고 그때부터는 상대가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한 거야. 나랑 헤어지려고 이때부터는 이런 반응을 보였구나. 이게 눈에 보일 겁니다. 그래서 보통 이별을 뱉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준비하는 기간이 있죠. 이별을 뱉는 순간은 지금이지만은 이걸 뱉기까지의 기간이 길어. 짧으면 뭐 일주일 이렇고 길면 뭐 몇 달씩 있잖아. 쌓이고 쌓여가지고 뱉은 거니까. 그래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타격이 덜 커. 근데 나는 지금 예상을 못한 상태에서 막 맞은 거기 때문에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냥 나를 잡고 그냥 계속 봐. 그냥 한꺼번에 다 봐버려.
하지만 이렇게 해도 뭐가 됐든 지금은 끝났다. 이거는 잊으면 안 됩니다. 이 번을 하더라도 일 번을 잊으면 안 돼. 그러고 나서 이제 세 번째, 죽었다고 생각하세요. 죽었다고 생각하고 앞에 카톡 다 봤잖아. 날 잡아서 다 봤잖아. 그러니까 이제 다 봤으니까 다 지웁니다. 사진도 다 지우고요. 카톡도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. 일 번, 이 번을 다 했는데 삼 번을 못하고 안 하잖아요. 그럼 무한 반복하게 됩니다. 네? 계속 하게 돼요. 이걸 하면 할수록 잊는 게 너무 힘들어져요. 잊지 못해가지고 나도 괴롭고요. 잊지 못한 내가 나를 잊고 살아가려고 하는 상대 괴롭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네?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잊지 못한 나도 괴롭고요. 내가 그 못 잊어가지고 어? 나 잊고 살려고 하고 있는 상대를 괴롭힐 수가 있다 이거야. 나는 막 못 잊어가지고 막 하고 있지만 상대도 어쨌거나 나 잊으려고 막 하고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괴롭혀봐. 그러면 뭐가 되겠냐고. 어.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. 그래, 내가 사랑했던 사람인데 괴로우면 안 되지 하는 생각으로 다 지워버리세요. 이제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다. 이제 앞으로 못 보니까요. 눈으로는 이제 보지 말자. 볼 수도 없다. 이런 생각으로 다 지우세요. 지워도 어차피 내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, 받아들이기로 했고, 그리고 둘 사이에 있었던 거 다 보고 어, 아, 생각 안 해야지. 이렇게 해도 계속 생각나. 무조건 생각납니다. 뭐 노래 가사, 둘이 갔던 장소, 뭐 그런 상황, 불현듯 그냥 계속 생각나. 계속 그 사람은 내 인생에 같이 있었던 사람이고 이제 사라졌기 때문에 내가 적응을 못한다고요, 한동안. 그래서 불현듯 계속 떠오를 수밖에 없어. 저절로 생각이 나. 그럴 때마다 감정 기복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또 생각합니다. 그래, 같이 한 시간이 얼만데 어, 당연히 생각날 수밖에 없지. 이 사람이 당연히 생각나는 게 당연하다. 근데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. 아, 생각이 나서 그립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, 이 사람도 나한테서 떠나기 위해 가지고 또 나타났구나. 야도 지금 또 가겠다고 나타난 거구나. 이런 식으로 반대로 생각하세요. 보고 싶고 그리워가지고 생각이 나는 게 아니고, 야도 가고 싶어가지고 지 살라고 내한테 나타났구나. 이렇게 생각하란 말입니다. 다섯 번째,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중요합니다. 가만히 있지 마세요. 그리고 최대한 몸을 많이 써야 됩니다. 지금 내 정신이 힘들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신을 다시 끌고 가줄 수 있는 거는 내 육신밖에 없어. 어? 내 육체 가지고 이 정신을 끌고 가는 수밖에 없거든요. 우리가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고 이럴 때는 반대로 이 정신이 육체를 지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정신이 육체를 끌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힘들고 피곤하고 이래도 그걸 이겨내고 어? 데이트도 하고 연락도 하고 막 이렇게 돼. 잠 줄여가면서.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잖아. 그래서 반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별했을 때는 육체가 정신을 끌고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계속 생각날 수밖에 없어.
계속 가만히 있어봤자 할 거는 쓸데없는 이런 망상밖에 없어. 후회랑. 어, 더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오래 걸립니다. 가만히 있으면. 이제 그 사람 없어요. 그 사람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여섯 번째, 이 다섯 가지가 되고 나면요, 어느 순간에는 그래 잘 가라, 잘 지내라, 이렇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. 그럼 끝난 겁니다. 자, 과정도 중요하지만요, 결국, 결국 남는 건 결과야. 과정 정말 애틋하고 어, 좋았지. 하지만 지금 헤어졌어. 그래, 뭐 인연이 있으면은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몰라. 하지만 지금 당장은 헤어졌다 이거야. 근데 이 결과가 내가 원한 결과가 아니란 것뿐이지 어쨌거나 이 결과도 결과다 이겁니다. 내가 받아들여야 할 결과예요. 그럼 이 결과가 나한테도 상대한테도 득이 되게, 이 이별마저도 어떻게 하면은 어, 서로한테 득이 될까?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당연히 마무리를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별도 좋게 좋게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걸 정리를 잘해야지 내가 다음 사람 만나는데도 해가 안 되고, 다음 사람한테도 못할 짓 안 하고, 다음 사람 만나는데 계속 이 사람 생각하고 있어봐. 나한테도 못할 짓이지만 새로운 사람한테도 못할 짓이잖아. 그래서 내가 다음 연애하는 걸 굉장히 어렵게 만들 수도 있고 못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잘 헤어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 사랑하는 것의 연장입니다. 시작과 끝이 있지 않습니까? 연애 시작, 만나는 거, 연애 끝, 헤어진 거잖아. 이거 두 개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. 중간에 과정에 굉장히 집착하고 몰입하는데 결국 끝났다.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와야 돼. 과정 굉장히 애틋하고 뭘 하고 뭘 하고 했어도 어쩔 수 없어. 헤어졌으면 끝이야. 이걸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습니다. 과정이 힘들면 힘들수록 받아들이기 힘들지. 하지만 받아들여야 돼. 이거 이별에는 여러분이나 저나 그리고 뭐 다른 길 가고 있는 사람들이나 할 거 없이 다 누구나 다 이별합니다. 다 이별했어. 그리고 나보다 더 힘든 이별하는 사람들도 많고, 어? 누가 보기에는 내 이별이 힘든 거고 내가 생각하기엔 내가 제일 가슴 아픈 이별한 것 같고 막 그렇지. 그런데 그냥 이겨내고 감내하면서 안고 가는 거예요. 덮어두고 가는 것뿐이에요, 사실. 그걸 딱 자극을 시키는 순간이 오면은 계속 그 사람 생각이 납니다. 몇 년이 지나도요. 계속 잊을 수 없고 계속 생각이 나. 그래서 이걸 만들고 있는 저도 그렇게 생각이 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중에 뭐 제일 많이 생각이 나게 하는 사람도 당연히 있고요. 하지만 그냥 덮어두고 가는 겁니다. 계속 생각하면은 거기에 그냥 매몰돼요. 생각에 매몰돼가지고 그냥 멍 때리게 되고 그냥 뭐 눈물 날 수도 있고 그냥 감정이 욱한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사람 없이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계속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걸 하면서 느낀 건요, 보통 비교적 가벼운 이별을 하게 되면은 눈으로 웁니다. 그래서 눈으로 우는 시기가 있어요. 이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, 이때 타격이 큰 이별을 했다.
그러면 더 많이 울고 막 이렇게 돼. 근데 보통 비교적 가벼운 이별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크고 힘들고 무거운 이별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겉으로는 안 우는데 속으로 웁니다. 마음으로 울게 돼요. 그럼 눈으로 계속 울어. 그러다가 어느 순간 눈물이 안 나요. 근데 또 한동안 마음으로 우는 시기가 옵니다. 근데 이걸 다 감내해야 됩니다. 다 감내해야 내가 다음에 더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무던하게 다시 또 좋은 감정을 교류하면서 연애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, 이런 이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연애를 하겠다 하면은 반드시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길든 짧든 크든 작든 무겁든 가볍든 이별은 무조건 옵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요. 근데 또 저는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러한 이별 겪지 못하잖아요. 운이 없는 겁니다. 나를 진짜 사랑해준 사람이 없고요. 그리고 내가 온갖 감정 다 느껴가면서 사랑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거든요. 굉장히 힘든 이별을 했다. 이거는 그만큼 굉장히 큰 사랑을 했다 이겁니다. 여러분, 영원히 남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. 사라지는 겁니다. 그 사람이 나를 영원히 생각해주고 사랑해주고 하는 거 옆에 계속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지는 거야. 그래야 그 사람 기억 속에 계속 남아가지고 그 사람이 좋게 좋게 계속 생각해줍니다. 이거밖에 없어요. 옆에 계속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영원히 남는 방법이 아니야. 오늘 영상 시청도 감사합니다. 다들 이별했다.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. 어쨌거나 다 받아들이면은 다음 또 갈 수 있다. 힘내세요.